지금 패배 걸면 어쩌면 굉장한 포인트를 벌 수 있는 기회일지도? <laughs> 아니 십 포인트 건 사람 누구야? <laughs> 아니 십 포인트 살포시 올라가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?
날 좀 도와줘.
와, 아니 탄야 공 떨어지는데 빠꾸 없이 그냥 바로 영동보스네. 이스 이 정도야? 루이스다.
그래, 그거야.
드라이 빠졌죠?
이쪽입니다.
근데 잡무는 계획이 없던 건데?
훌륭합니다.
같이 움직이죠.
아니 좀 억울하네. 때리면 죽죠 이거.
같이 움직이죠. 이쪽입니다.
오케이.
같이 움직이죠.
살짝 일보 후퇴? 나쁘지 않달까? 아니 근데 공톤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. 이거 약간 공톤이라서 뭔가 그거 하실 분 계실 것 같은데 공톤 괜찮음. 게다가 쌍불에다가 루이스라서. 야 이게 이렇게 되냐? 어떻게? 오늘 그냥 뒤에 애들 얌전히 패주고 그 다음에 그냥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?
하지.
이거 미션 한다고 오 번 킥 그거 들고 왔어. 일단 바야바링 다 사자. 이거 옆에 봐야 될 것 같은데?
같이 일해보겠나?
아 리커버리 회복 실화야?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나 그냥 깔끔하게 돌고 싶은데 뭔가 왜 이렇게 생각만큼 플레이가 안 되냐? 어 이거 뭐 야무지게 그냥 뭐 바야바로 막 눕히러 가고 싶은데. 일단 삼 장을 사자. 립 먹는 것도 굉장히 뭐 조심스러워졌달까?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뭐든 얻을 게 있을 겁니다. 빠르게 파괴하죠.
루이스 오른쪽에 있거든요 이거.
내가 먼저 보여주.
저기 있다.
이만 끝내겠습니다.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아, 영정! 아, 그냥 지르지 말걸 그랬다. 결국 이렇게 오 정강 한단 말이야? 이거 랩차는 좀 나는데 내가 일 대일 상황 만들면 다 팰 수 있긴 한데, 아니면 루이스랑 저랑 일 대일 만들어도 이길 수는 있거든요 솔직히. 근데 일 대일이 안 나오네. 오케이, 쟤네 딜러들 오십 대인데 이제 어떡해?
모든 흐름을 바꿔주지.
이미 미션은 약간 물 건너간 것 같은데. 약간 이 몸 하나 불사르는 느낌으로 하면은 트루 막타 가능하긴 해. 음, 그냥 뭐 자살 폭탄 느낌으로 핵펀치 탁 이렇게 하면은, 와, 근데 랩차가 좀 심해가지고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괜찮긴 해요.
눈에 맞게
아이고, 이게 안되네. 아, 이거 내가 조금 천천히 던질걸. 약간 눈앞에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짐짝 던지기 하기 전에 죽어버릴까봐. <laughs> 아니 갑자기 막 드라이 이러면서 막 나올까봐 놀래가지고 바로 그냥 뭐 던져버렸다니까. <laughs> 무조건 딜러 패. 아니 딱! 딱! 아니 설마? 이거를? 돌돌? 팀원 머리통에 엘보 날렸는데 팀원이 회전력을 이용해서 적을 때리네?
좀 풀어볼까?
뭐 이거? 아니 뭐가 이게? 오케이, 고수 확인. <laughs> 오케이, 일 분 오 초 나이스. 약간 천천히 갑시다. 아, 애들 다 어디 갔냐? 느낌 좀 이상한데.
집중해.
타라, 루이스 다 있네. 근데 이거 모르거든요 진짜. 막타 하면은. 일단 핵펀 맥시모도 있어서 방어 방어 좋습니다. 방어. 아 잠깐만, 아니야, 피 아직 좀 있어. 먹었다.
이만 끝내겠습니다. 와주셔야겠습니다. 이쪽입니다.
본진이 위험합니다.
주어진 기회를 놓칠 순 없죠.
더블 킬.
내가 먼저 보여주지.
오케이. 아니 뭐 누가 먼저 부수나 한번 해봐. 아 이거 솔직히 팀원이 잘했다. <laughs> 오케이, 이번 판 따봉 못 받아도 돼. 오케이, 괜찮아. 오케이.